참 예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교리 하나 알고 가자 시간입니다. 오늘 요리문답은 75, 76, 77, 78, 79번의 문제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75번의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주교회는 무엇이뇨? 예, 천주교회는 무엇입니까? 거기에 답은 천주교회는 천주교 신자 단체니 예수 친히 세우시고 볼 수 있고 거룩하고 공번된 교회니라. 예, 더 풀어드리면 예, 천주교회는 천주교 신자 단체이니 예수 친히 세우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볼 수 있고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입니다. 자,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76번 문제 보겠습니다. 예수 어찌하여 교회를 세우시뇨? 예, 예수님께서 왜 교회를 세우셨습니까? 자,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거기에 답은 이는 당신 구속사업을 이 교회 안에서 계속하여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그 구속 공로를 받게코저 하심이니라. 네, 구속사업, 구원사업을 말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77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예수 당신 교회를 어떻게 다스리게 하시뇨? 자, 예수님께서는 당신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 주시어 발전시키게 하셨습니까? 자, 이 말씀입니다. 거기에 답은 예수 당신 교회를 수종도 베드로 이하 종도들과 다른 후계자들의 권으로 다스리게 하시니라. 자, 조금 어렵죠. 옛날 말이니까. 자, 지금 말씀으로 풀어드리면 예수 당신 교회를 수종도, 그러니까 수제자라는 뜻이에요. 예, 베드로 이하, 예, 베드로 이하 종도들과, 이제 종도란 말은 좀 알아들으시겠죠? 사도들을 말하는 거예요. 사도들과 그 후계자들의 권으로 다스리게 하시니라. 자, 그 후계자들이 지금 누구냐면은 주교님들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 권으로 다스리고 발전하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78번의 문제를 보겠습니다. 천주교회에 볼 수 없는 으뜸은 누구시뇨? 예, 볼 수 없는 으뜸. 그러니까 이 지상에서 볼 수 없는 으뜸을 말하는 거예요. 대리자가 아닌 으뜸을 말하는 거예요. 예, 거기에 답은 천주교회에 볼 수 없는 으뜸은 예수 그리스도시니 저는 교회 안에 항상 계셔 실상 그 머리 되사 교회를 다스리시며 모든 신자들을 당신 몸의 지체가 되게 하시느니라. 네, <laughs> 저도 혀가 잘 안 돌아가요. 옛날 말이라. 네, 다시 풀어드리면, 자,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천주교회의 볼 수 없는 으뜸은 예수 그리스도시니, 그러니까 천주교의 으뜸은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이시니 이 말입니다. 교회 안에 항상 계셔, 교회 안에 항상 살아계시고 또 머리가 되시어 교회를 다스리시며, 자, 모든 신자들을 당신 몸에 지체가 되게 하십니다. 자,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럼 79번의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주교회의 볼 수 있는 으뜸은 누구시뇨? 네. 자, 78번의 문제에서는 볼 수 없는 으뜸을 말했죠. 자, 79번의 문제에서는 볼 수 있는 으뜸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상교회를 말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리하는 으뜸은 누굽니까? 자, 이 말씀이에요. 거기에 답은 천주교회의 볼 수 있는 으뜸은 교황이시니 저는 로마부의 본주교로서 성 베드로를 계승하시고 또한 베드로와 같이 그리스도의 대리자로서 온 천주교회를 맡아 다스리시니라. 네. 조금 더 쉽게 풀어드리면 천주교회의 볼 수 없는 으뜸, 그러니까 천주교회, 이 지상교회를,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으뜸은 교황이시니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저는 로마부의 본주교로서 성 베드로를 계승하시고, 교황님께서는 로마의 주교로서 성 베드로의 후계자이시고 이 말씀입니다. 자, 그 뒤에 또한 베드로와 같이 그리스도의 대리자로서 온 천주교회를 맡아 다스리시니라. 자, 또한 베드로처럼 그리스도의 대리자로서 모든 가톨릭 교회를 다스리십니다. 자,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요리문답 5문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가졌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